네, 반갑습니다. 다음 주 중요하게 체크해 볼 포인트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 이상 급등을 하면서 연일 신고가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다. 두 번째, 그에 따라 AI 관련 모멘텀 이슈가 지속 부각이 되고 있다. 세 번째, 광물, 리튬 니켈 가격이 줄곧 우하향하다가 최근 횡보를 하고 고개를 내밀면서 반등을 하고 있다. 이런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안에서 오늘 관심 종목 관점과 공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에이직랜드를 보려고 하는데 반도체 종목 중에서는 에이직랜드가 양호해 보이고 그 이유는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상승이 나오고 어느 정도의 완만한, 이렇게 급격한 조정이 아니고 완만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적으로는 완전 바닥권에 이제 들어서는 구간이죠. 거래량이 이렇게 바닥, 세기 형태로 바닥에 들어갔다는 것은 이 안에서 다시 한번 튈 만한 그런 구간이 나올 겁니다. 거래량이. 그렇다는 것은 거래량이 들어오면 이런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왜냐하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이때 세력의 물량을 청산을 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 청산 관점이었다면 주가는 5일선을 이탈할 때 이런 양봉 캔들이 이거를 연속 이렇게 도지 캔들 형식의 양봉 캔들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락을 하겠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렇게 양봉 도지 캔들로 이 거래를 받쳐놨으니까 이 종목은 거래가 이제 세기 형태로 줄어들고 다시 한번 터지면 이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 에이직랜드 한 종목을 보고 있는 사유는 가격적으로 다른 반도체 종목들에 비해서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이는데 거래량이 들어왔던 반도체 종목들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필옵틱스는 일단 5일선 위에서 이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으니까 5일선 아래에 있는 에이직랜드보다는 조금 더 가격적으로는 부담스럽죠. 그 다음에 IMT도 5일선 위에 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QRT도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일단 5일선 위에 있냐 밑에 있냐 그 부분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려놓고 기간 조정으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은 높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이 나옴에 따라 갭 상승이 나온다면 이런 부분에서 따라잡기는 정말 가격적으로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리고 오로스 테크놀로지 좋은 흐름 중에서 5일선 위에 있다. GST도 마찬가지 5일선 위, AD테크놀로지 마찬가지, 메커스도 5일선 위, 한미반도체 마찬가지. 그나마 시그네틱스는 거래량이 붙고 나서 조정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 사이에서 잘 지켜주고 있죠. 5일선 아래에서. 그 다음에 네페스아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데 5일선 아래에서 잘 지켜주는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직랜드를 보고 있는 이유는 난 거래 대금적으로 4,700억, 5,700억, 4,400억 가장 많이 터진 종목이 에이직랜드이기 때문에 이 신규주의 특성상 매물이 적고 에이직랜드가 좀 끼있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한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컴퍼니케이를 보는데 에이직랜드는 이 AI 반도체 중 가장 진화된 반도체로 불리는 neuromorphic 칩 모듈 개발을 완료했다라고 하면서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컴퍼니케이를 보려고 합니다. 컴퍼니케이는 제 공부방을 통해서 2월 29일 목요일에 컴퍼니케이 매매 전략을 이 한 종목을 드렸었는데 운이 좋게 상한가를 가기도 했습니다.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성향에 맞도록 이렇게 공격적 성향과 느긋한 성향으로 나누어서 여러 가지 관점과 정보들을 드리고 있고 복잡한 것 제외하고 꼭 봐야 될 부분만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시장을 헤쳐나갈 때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되십니다. 이 컴퍼니케이는 업스테이지 지분을 100억 원가량 투자한 이력이 있으면서 지분을 보유 중이기 때문에 좋은 움직임을 보였고, 다시 한번 보고 있는 이유는 이 컴퍼니케이가 연휴 3일 연휴 기간 동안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거의 3위 안에 계속 있었습니다. 그만큼 조회가 많고 인기가 많고 힘이 있다라는 반증이고, 5분 차트상 보면 이 컴퍼니케이는 10시 가량, 10시 10분 5분 정도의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문을 닫았죠. 그 다음에 거래가 이렇게 완전히 없고 한 번도 풀린 적이 없습니다. 그에 따라서 후발주 성격으로 이 스톤브릿지 벤처스도 업스테이지 관련 이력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가 나왔는데, 대신 후발주니까 이렇게 여러 차례 상한가가 풀리고 다시 닫히고 하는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후발주에서도 상한가가 나왔다는 것은 이 선발주인 컴퍼니케이는 그만큼 힘이 아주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시가 갭이 나오겠죠. 나오는데 어느 정도 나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거래가 터진 이 시가, 이런 부분들을 위에서 나올 가능성이 많겠죠. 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시 한 차례 상승을 해준다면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면서 상승을 해준다면 좋은 움직임이 또 나오지 않을까. 이건 단기 트레이딩, 단기 성향의 분들만 이런 종목들은 보시는 걸 권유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리튬, 니켈 가격의 반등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최근에 제가 이걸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 PPT에 정리한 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리튬이고, 리튬이 이렇게 우하향을 하다가 횡보성을 다지고 리튬 가격은 2023년 12월 86.5위안으로 신저가를 경신을 하고 횡보성 바닥 다지면서 반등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91.5원으로 5위안으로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있죠. 옆에 것은 니켈인데 니켈도 마찬가지로 동기간 내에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고개를 내밀면서 탈피를 하면서 반등 진행 중인 니켈의 가격을 볼 수 있습니다. 니켈 가격이 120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했는데 그 요인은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수요가 줄면서 가격 하락에 따른 수익성이 하락을 했고 한계 기업이 늘어나면서 공급량을 줄이는 등의 감산을 하면서 이에 공급 과잉 해소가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니켈 주요 산지인 필리핀의 계절성 요인도 하방 경직성 다져줄 요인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환경오염 문제로 중국 기업에서도 리튬 감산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2차 전지와 양극재 판매 가격은 리튬과 니켈 가격과 연동되기 때문에 가격 상승 시에는 양극재 및 2차 전지 소재 기업들은 이미 높은 가격에 사둔, 매입해둔 재고에 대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일정 부분 만회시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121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이런 반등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양극재는 리튬과 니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양극재 기업이나 2차전지 소재 기업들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 2차전지 관련으로 탑머티리얼이란 종목이 있고 탑머티리얼이 3거래일 연속 거래가 없습니다. 단기가열 기간이었고 중요한 것은 단기가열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거래는 터지지 않았고 앞전에 보면 이런 중요한 지지 구간들이 있습니다. 앞전에 거래가 터졌던 시가 종가 그리고 전고점 그리고 최근에 거래가 터졌던 시가 종가가 있는 부근, 그런 부근까지 이렇게 하락의 그런 탄력이 붙으면서 한 차례 하락이 나오는데 이런 여러 차례 지지가 될 만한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이 정도가 되겠죠. 78,000원에서 8만원 초반대 그런 구간에서 한번 분할로 매수를 접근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락을 바로 하는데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지를 하는 것을 봐야겠죠. 추적을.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가격 매매 전략을 제외하고 종목들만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나노신소재도 2차전지 관련 종목이고 거래가 들어오면서 최근에 241선 위에서 기간 조정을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미래나노텍도 리튬 관련주로 상승이 꾸준히 나오고 있죠. 리튬포어스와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거래량이 아주 급증을 하면서 주가가 바닥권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나노텍과 리튬포어스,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면서 추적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도 최근에 거래가 이렇게 터졌던 구간이 있는데 거래가 터지고 나서는 바로 하락, 바로 하락, 바로 하락을 하는데 최근에 거래가 터지고 나서는 기간 조정식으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흐름은 좀 괜찮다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켐트로스도 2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지금 거래가 꾸준히 들어오는데 이 앞전에 21선과 앞전에 지지가 될 만한 그런 구간에까지 내려오면서 지지가 된다면 이런 종목도 한 차례 반등이 나올 구간. 세방전지도 잘 움직이고 있죠. 횡보. 제이오 마찬가지. 그리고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도 금속 추출을 하면서 폐배터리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니켈이나 리튬 가격이 급상승을 반등을 해준다면 충분히 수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거래가 없어서 이런 종목은 장기 투자 목적으로 들고 가시는 분은 지금부터는 충분히 앞으로 장기를 보고 매력적인 종목은 성일하이텍 폐배터리 관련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종목을 한번 살펴봤는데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 그 전에 앞서서 동일고무벨트가 월봉상 지금 최대 거래량을 동반을 합니다. 일봉상 3거래일 만에 월봉상 최대 거래를 동반을 한다는 것은 다음 3월은 어마어마한 거래가 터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주가가 등락을 하겠지만 지지를 받으면 좋은 5일선 자리 또는 장대 양봉의 종가 자리, 이런 자리 사이에서 잘 움직여 준다면 이 종목도 한 차례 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월봉상 3거래일 만에 최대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DRB 동일도 마찬가지죠. 일봉상 3거래일 만에 월봉상 많은 거래가 동반이 되었으니까 다음 3월은 이런 앞전 월봉 캔들상 차트상 거래보다 훨씬 더 넘어서주는 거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 DRB 동일도 역시 이런 5일선 지지나 아니면 21선 지지 이 사이에서 어디서 지지가 되는지 한번 잘 살펴볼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종합을 하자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많은 상승, 갭 상승이 나올 것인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거기서 추격을 하자면 오히려 5일선 아래에서 있는 종목들을 좀 노려보는 게 가격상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컴퍼니케이는 지금 역시도 실시간 종목 2순위에 랭커가 되어 있는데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증거이고, 갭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갭이 너무 과도하게 나올 때는 조금 부담스럽고, 갭이 적정하게 나오는데 거기서 아래 꼬리를 이렇게 달고 시가 회복을 하면서 상승을 해줄 때, 그럴 때 단기 트레이딩 좋겠다. 그 다음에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 과열이 끝나고 때문에 조금은 주가 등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구간에서 지켜주면 좋은 구간을 지켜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지금 현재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등, AI 관련 모멘텀, 그리고 리튬, 니켈 가격의 반등 이런 쪽에 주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반도체와 2차전지가 동시에 상승한 것은 이 세력의 물량 그런 대금상 조금 힘들 것 같고, 반도체가 만약에 상승을 하는데 예를 들어 탑머티리얼이 잘 지켜주네, 버텨주네, 쉬어주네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런 종목은 길목에서 지키면 좋을 것이고, 예를 들면 나노신소재도 반도체 종목이 상승을 하는데 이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잘 지켜준다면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종목을 하기, 여러 섹터를 하기보다는 이 종목이, 이 섹터가 상승을 한다면 아직까지 상승하지 않은 이 섹터에서 길목을 지키는 관점이 다음 주는 어떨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추격보다는 템포 조절이 필수이고, 하락한 종목 중에 상승할 만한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은 없을지 그 부분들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이면 3월 첫 거래가 시작이 되는데 3월이라는 새로운 도화지에 좋은 그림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